오늘 세 명.
네. 아, 귀여워.
귀여워요?
지금만 귀여워요.
사진 많이 찍으세요.
안녕. 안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귀여워.
응, 알았어, 만져줄게. 계속 만져달라고 계속 이렇게 떼잖아?
아,
왜 만져달라?
얘 너무 좋아하는데. 어머머머머머, 깜짝이야.
너다, 이제.
아, 얘 여우같이 생겼어.
코요테 됐지.
안녕. 아, 귀여워. 안녕. 밥그릇이다.
이분은
아,
아, 안녕. 이거 뭐야?
더, 더우시면 얘기하고.
안 더워요.
아, 아니, 서울은 더웠는데 여긴 괜찮네.
어. 어.
아,
잘 헹궈주세요, 선생님.
잠시만요.
우리 원래
왜요?
이거. 아, 아, 이거 알려줄게.
너 나 좋아해?
너무 귀엽다.
이동동. 아니, 목이 무슨 일이에요? 근데 사람들이 착하다. 그러게. 착한 사람들이니까 이런 걸 하겠지만. 우리 혹시 애째?
우리 하루 처음 왔는데?
확실히 커피, 커피 먹어야 돼. 쉬는 날에 해요. 아니, 거미 무슨 일이야. 여기 지연이 부르고 싶다.
지연이 좋아할 것 같다.
어. 벌레 잘 잡을 것 같아. 이렇게 움직이는데 고무장갑 안에서 물 졸라 움직여. 나중에 이거 빼보면 손이 불어있을 것 같은데.
진짜 여름에 어떻게 하셨냐?
진짜 애, 애들도 힘들 것 같아. 이건 똥인가?
응. 어,
파란 개가 튀어나가는 애?
어.
어, 튀어나가고 싶어 한다.
노란은 물 수 있는 게 빨간 데는 진짜 무는 애.
진짜 무는 애. <laughs> 근데 옛날에 나는 이런 거 막 많이 해보고 싶었어.
음, 나도 해보고 싶어.
근데 확실히 현실에 치여서 오늘 해보고 보면은 다음에 또 오자.
맞아.
오프 받을 때. 오늘 집에 가서 비타민 챙겨 먹어야지.
봉사자들 없으면 두세 분이서 다 해야 되는 거야.
어, 그지.
진짜 빡세다. 대단하시다. 에이스트랙.
해보고. 진짜 이렇게 갇혀있으면 답답하겠다.
음.
야, 애기, 애들이 이거 물었나 보다. 아, 나 마스크 쓰고 불고 있어. 애들이 물었나 보다.
아.
라스트팡!
오.
아니, 좋아. 일 왜 이렇게 잘해?
나? 근데 아직 우리 한 게 이거밖에 없는걸?
엄청 빠릿빠릿하게 잘하는데?
어.
하지마. 우와, 차.
근데 이거 계열을 각각.
오!
왜?
얘네 쓰러질 것 같아. 뿌듯.
이름이 포세이돈이야.
누구?
이거.
아.
이나 장갑 벗고 여기 한번 이렇게.
귀여워. 무슨 일이야. 이렇게 많다니. 에이. 아이고, 얘 녹내장이야. 어. 완두. 나오고 싶어. 완두. 음. 음. 완두 물 갈아줄게. 물 갈아줄게.
아, 거, 걔도 없어? 끝까지 다 있어.
아, 그래?
원두만.
아, 찍고 있었어.
음.
원두 물 마셔.
왜 여기 있어?
집 있어. 제시. 제시 물 먹을까? 물? 애들 점프. 안녕. 상큼이. 심심했죠.
호수래.
응.
공원에서 구조되고 사람 좋아하고 아기, 아이들 많대.
맞아. 아이, 좋아. 많이 맛있어, 원두. <laughs> 이렇게 잘 먹을 줄이야.
<laughs>
원두야, 근데 너 시야 밟고 있어. 얘 물.
이게 게 사료 중에 맛있는 냄새가 있거든?
음.
맛있는 게 사료 냄새네.
오.
뭐야, 다 먹었어, 얘는.
아, 어떡해.
뭐야, 어디 갔어? 누가 다 먹었어? 아니, 근데 원두 배고팠나 봐. 어이. 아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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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보여.
음, 이제야, 이제야 보여?
<laughs>
<laughs> 역시 밥이 먼저지. 와, 근데 덥다. 하다 보니까 덥다.
더워, 더워. 지금 인중에 땀 찼어.
<laughs> 네, 그거 지지야. 다른 친구들 시야야. 아, 아, 응, 깜짝이야.
<laughs>
아, 고마워. 물도 갖다 줄게, 원두.
아, 원두 물이 없구나.
안 돼, 안 돼.
원두 물 주세요.
그리웠어. 에이, 좋아. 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 장난 물제.
내 언니 엉덩이 쳐.
에이, 에이, 좋아, 좋아.
무슨 일이야?
에이, 좋아. 너무 좋아. 어, 이렇게 심심했어. 아유, 좋아, 어떡해. 아이고, 좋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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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유.
시원해서 그런가?
그러게. 너 휴지 좋아해?
<laughs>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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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너 똥 누나한테 다 먹었다, 언니한테.
일하려 노려주려 바쁘다.
바빠야 되는데. 안녕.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구나. 아유, 귀여워. 알겠어, 갈게, 갈게. 더워. 엉덩이 더워. 운동을 안 해, 안에서?
뛰, 뛰고 싶은가 봐.
응.
아, 여기 있네.
아. 애기 같다. 십일 년도.
그러, 엄청 오래됐네.
대박.
겁이 많대. 그래서 지금.
음. 괜찮아. 안녕. 네. 앉아. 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오, 안 문다.
어,
어? 어이, 착해. 간식은 없는데.
어, 귀여워.
우와, 신호. 헐, 얘 너무 귀엽다. 얘. 금이?
왜?
나무가 섞여 있어, 중간에. 엄청, 오, 무서워한다.
음, 낯가린데.
응. 금방 치우고 갈게. 이거 응가 냄새 같아.